호불호 심하게 갈린다는 야채들의 등급. 1. 오이. 사실상 원탑이라고 봐도 되는 호불호의 초메이저. 2. 당근. 특이한 점이라면 가공 방법에 따른 개별의 호불호가 강한 편. 날것은 먹는데 익힌 건 못 먹음. 3. 가지. 식감만으로 호불호를 개조져버리는 놀라운 야채. 맛 자체로는 의외로 특징이 없다시피 함. 호불호 B클래스. 1. 고수. 호불호 자체는 매우 강하지만 한국 요리에서 많이 쓰이지 않아서 호불호를 표시할 정도로 요리에 들어가는 일이 없음. 동남아 음식 한정 호불호가 매우 강함. 2. 도라지. 쓴맛도 그렇지만 사실 오징어 무침으로 착각하고 뒤통수를 맞은 사람들이 크게 실망하는 경우가 많음. 3. 연근. 가지와 비슷한 타입으로 식감에서 호불호가 강하나 이건 맛도 없다는 평이 많음. 다만 생김새가 특이해서 불호자들은 낚이지 않고 조용히 피해가기 좋음. 호불호 C클래스. 1. 브로콜리. 서양에서는 호불호의 대명사로 쓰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초장 파워로 다소 등급 하락. 초장 맛으로 호불호를 누그러뜨릴 수 있음. 2. 피망, 파프리카. 특유의 야채 풋냄새와 질긴 식감으로 호불호가 갈림. 날것은 스틱으로 도저히 못 먹는 사람도 많은 편. 3. 버섯. 향과 식감에서 호불호가 널리 갈리지만 생각보다 의외로 싫어하지도 좋아하지도 않는 중도파가 많은 편.